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일단 좀 큰 종목이죠. 좀 대형 우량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좀 유의미한 그런 차트 수급이 나왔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지난 8월달, 9월달부터 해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10월 말까지 한 두어 달을 계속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한 또 두어 달은 이제 매물 소화 과정이 이제 완료가 된 다음에 오늘 상승 6% 이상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공장 가동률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출 성장이 계속 일어날 것 같고요. 내년에도 일단은 바이오시밀러 쪽 계열에서 유럽 쪽의 매출이 좀 상당히 좀 괜찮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자회사 삼성 바이오 에피스라고 있는데 지금 한 4개 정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죠. 있는데 1개 정도는 좀 역성장을 할 것 같고, 한 3개 정도는 꾸준히 계속 내년에도 유럽 쪽에서 성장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최근에 계속 수주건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계약금 이제 수치랑 milestone, 그러니까 기술 수출에 의한 milestone이 이제 계속 수치가 되면서 매출 성장이 계속 일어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어떤 검찰 조사라든지 이런 이슈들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그런 주가 이외적인 요소들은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이제 잠잠해지고 있고, 기업 본연의 어떤 매출이라든지 성장성이 다시 부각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차트를 보시면 주봉상 봤을 때도 50만 원은 넘을 것 같습니다. 일단 60만 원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 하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지금 이제 시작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급등하는 패턴보다는 단계적으로 계단식 상승이 좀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50만 원이 한 1차 저항선 역할을 할 것 같고요. 그 이유가 되면은 60만 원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을 됩니다. 물론 이렇게 상승을 해서 바닥 옆으로 횡보하다가 이제 급등한 종목들 참 따라가기가 어렵지만, 사실 이런 것들은 계단식 상승을 보고 조금 기간을 여유를 두고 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일단은 오늘 수급을 잠깐 보실 텐데요. 오늘 외국인들이 지금 410억, 기관이 300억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매수한 적이 없습니다.
그것도 양매수를 이렇게 강하게 들어온 적이 없는데 이제 시작한다, 수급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징적인 거는 지금 3호 쪽에서도 최근에 많이 들어오고 있고, 특히 연기금 쪽에 수급이 오늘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개선되기 시작했다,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이 예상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계단식 상승을 보고 기간을 좀 여유 있게 보면서 50만원, 60만원을 1차, 2차 목표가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